미등록 이주노동자 추락 사건의 진상을 규명하고 책임자를 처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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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인도적 폭력 단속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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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단하라!
출입국 관리사무소장으로부터 보호명령서를 발급. 인권도 국가가 있어야 지켜집니다.
가짜 난민과 불법 체류자는 강력히 단속하고 추방하는 추세입니다.
시월 이십구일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에서는 어, 화성으로 어, 미등록 이주노동자 강제 단속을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숙사에 머물던 A씨는 사 층 건물에서 추락하는 사건이 있었고요. 그걸로 인해서 대퇴골 골절을 비롯해 폐 손상, 급성 호흡 곤란 증후군, 폐부종 및 색전증 등의 진단을 받았고 중환자실에 오가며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십여일 중환자실에서 치료를 받는 도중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에서는 강제 출국 사, 어, 강제 출국 명령서를 발부하고 이에 사인하라며 치료를 받고 있는 노동자에게 사인을 강요하였습니다. 이후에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은 어떠한 조치 없이 이 노동자를 방치하고 외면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 이후에 수원 아주대 병원 외상센터에서 경인일보에 어, 보-, 제보를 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 저희 경기이주공대위에서 이 사건을 인지하여서, 어, 규탄 기자회견을 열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 앞에서 또다시 이렇게 출입국의 폭력적 단속에 대한 규탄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벌써 몇 번째인지 모르겠습니다. 지난 십 년간 해마다 한 명 이상씩 단속 과정에서 미등록 이주민들이 죽어나갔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치는 상황이 계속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시각까지도 여전히 이 야만적이고 폭력적인 단속은 중단되지도 개선되지도 않고 있습니다. 출입국과 법무부가 불법 체류자라는 말로 이들을 범죄화하고 폭력적인 단속이 정당한 것처럼 사실을 오도하고 있지만 한국의 국가인권위원회조차도 불법 체류자라는 행정용어가 미등록 체류 외국인에 대한 차별 언어이며 이들을 취약하고 인권 침해 상태에 놓이게 만드는 낙인이므로 이것을 바꾸어야 한다고 얼마 전 유엔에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불법 체류자 집중 단속이라는 이름으로 행해지는 지금과 같은 단속 행위는 사실은 아무런 정당성이 없는 국가폭력일 뿐이며 인권 침해 행위입니다. 얼마 전에도 한 미얀마 출신 이주 노동자가 단속 과정에서 사망했지만 그 누구도 책임지거나 반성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있는, 모여서 집회를 하게 만드는, 기자회견을 하게 만드는 태국 여성 노동자 역시 허벅지 뼈가 부러지고 폐가 찢어지는 이런 부상을 당했지만 출입국은 강제출국 명령서라는 법적 조치, 합법이라는 이름으로 그것 하나만을 발부한 채 나몰라라 하고 있습니다.
누가 이들을 죽게 만들었고 누가 이들을 다치게 만들었습니까? 지금과 같은 폭력적, 강압적 단속이 사망자, 부상자를 만들어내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아마 출입국 단속 반원들도 인정할 것입니다. 단속 과정의 폭력성은 비단 미등록 이주민에게만 살인적일 뿐만이 아니라 단속 반원 스스로에게도 부담이 되며 힘든 일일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단속 과정에서 발생한 피해와 문제에 대해 책임자를 밝히고 처벌할 것을 요구합니다. 동시에 이런 야만적 단속 자체가 이제는 중단되고 사라져야 할 국가폭력임을 똑바로 인식하고 멈추기를 요구합니다. 화성 외국인 보호소에 구금되어 있는 보호 외국인들을 만나보면 많은 사람들이 단속 과정에서 폭력을 당한 경험을 증언합니다. 다리가 부러지고 손가락이 부러진 사람, 얼굴과 몸 전체를 집단 구타당해서 멍이 들었다는 사람들이 부지기수입니다. 출입국의 단속이 집행되는 그 순간, 그 순간만 폭력적인 것은 아닙니다. 작년 이맘때쯤 한 미등록 태국 이주 여성 노동자는 출입국 단속이 나왔으니 자신을 따라 피신하자는 한 동, 한국 동료의 말을 믿고 따라갔다가 어이없는 죽음을 당했습니다. 미등록 이주민이라는 신분, 폭력적이고 살인적인 단속과 추방에 대한 두려움, 이렇게 한 인간의 일상을 위험에 내몰고 파괴하는 폭력, 이것이 바로 지금 출입국과 법무부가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등록 이주 노동자가 죽고 다치고 매일 불안하게 살아가게 하는 이런 단속은 그야말로 이제는 적, 청산되어야 할 적폐입니다. 관행이라서, 지금까지 해오던 것이라서 자연스러운 것이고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 이런 폭력은 지금은 외국인인 미등록 체류자에게만 행해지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상황에 따라서 언제, 어디서, 누구에게라도 자행될 수 있는 국가폭력입니다. 국민과 비국민, 진짜와 가짜를 가르는 기준은 언제나 달라질 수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출입국 행정의 특수성을 들먹이면서 폭력을 정당화하지 마십시오. 그 어떠한 행정적 특수성도 인간의 생명에 앞서는 가치를 가질 수는 없습니다. 수원 출입국 외국인청은 단속 과정에서 발생한 태국 이주 여성 노동자의 비서, 부상과 피해에 대해 반성하고 사과하며 책임을 지십시오. 더 이상은 체류허가라는 서류 한 장이 없다는 이유로 단지 성실히 일하면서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을 뿐인 이주 노동자들을 다치게 하고 죽게 하지 마십시오. 인간 사냥을 멈추십시오. 인간 중심을 외치는 문재인 정부는 미등록 이주 노동자도 인간이라는 가장 기본적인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우선 지금 정부가 이번에 단속을 하고 있는 시월 일일 발표한 이 단속 특별 대책, 어, 이 미얀마 노동자가 사망한 이후에 이 대책을 발표했습니다. 이 사람이 죽고 나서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또 사람 이렇게 죽을 수도 있는 위험한 상황으로 내몰고 있다라는 사실을 정말 어, 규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이 대책을 발표할 때 정부는 내국인 일자리 보호를 들먹이, 들먹였습니다. 특히 뭐 건설업에서 집중 단속을 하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일자리 부족에 일자리 고용 불안의 책임이 있는 자가 누구입니까? 저는 바로 문재인 정부와 기업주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올해만 해도 집권 이후에 조선업이나 한국 지엠 같은 데서 숱한 구조조정이 벌어지고 노동자들이 해고로 내몰릴 때 정부와 사용자들이 도대체 노동자들을 위해서 한 게 무엇가 있습니까? 정부가 최근에 고용지표 악화 때문에 자신의 지지율에 영향을 받자 미등록 이주노동자들을 희생양 삼으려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금 난민 반대 국민 행동인가요? 저쪽에 대해서 몇 마디 좀 드리고 싶은 게 있어서 나왔습니다. 아, 저들은 마치 자신들이 좌도 우도 아니다, 중립이다, 뭐 이런 식으로 자신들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난 구월 십육일 난민 환영 집회, 맞불 집회를 하면서 사용했던 무대차, 방송차 모두 태극기 집회에서 사용했던 차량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엊그제 토요일 날 또 난민 반대 집회를 했는데요. 제목은 난민 반대 집회였지만 사실상 메인은 양심적 병역 거부 반대 집회이기도 했습니다. 그 집회에서 결국 사람이 예상한 것보다 못 왔는지 예정돼 있던 행진을 하지 못했었는데요. 근데 준비해 있던 방송차에 자유대한호국단이라는 마크가 붙어 있는 것을 저는 확인을 했습니다. 어떤 단체인지 확인해봤더니 박근혜 탄핵에 반대해서 작년 삼월까지 시청 앞에서 텐트 농성을 했던 그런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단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러면서 자신들은 좌도 우도 아니라고 어떻게 뻔뻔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지, 그러면서 촛불 집회에 열심히 나섰던 저, 저기에 아까 써있 무슨 다산인권센터가 뭐 인권팔이 어쩌고 하면서 우리 단, 인권단체들, 소수자, 난민들, 이주, 이주민들을 방어하는 단체들을 비난하고 있는데 그럴 자격이 있는 사람들인지 되묻고 싶습니다.
나중에 저 청장님하고 의논해서.
있는 단체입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는 것처럼.